안녕하세요. autogear 김종윤입니다. 중국 관련해서 중국 전고체가 이제 또 끝장난다더라. 야, 대단하다. BYD, 화웨이. BYD는 2027년도에 실에 이게 탑재돼서 나오고, 현재 BYD의 전고체가 실에 얹어졌더니 1회 충전당 1700km를 가더라. 1kg당 400W의 에너지 밀도를 실현했다더라. 2030년도에는 대중화 시킨다더라. 와, 이제 K배터리 큰일 났다. 화웨이는 원래 IT 업체였죠. 그러다가 이제 자동차, 전기차도 내고 자율주행도 내고 이제는 배터리까지 전고체를 낸다고 한다다. 1회 충전당 3000km를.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제 K배터리를 비롯한 업계가 긴장하고 있다. YTN에서 또 일부 언론에서 또 이런 뉴스를 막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또 불안하시죠. 이런 내용들, 기사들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고 정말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이걸 주기적으로 보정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저도 좀 개인적으로 상당히 씁쓸한데, 언론사가 이러는 건 이렇게 위기론을 자꾸 대두를 해야 기사 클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는 걸 거예요. 그리고 관련된 전문 내용들을 잘 모르면 좀 거기에 휘둘릴 수 있죠. 기자들도 뭐 전문성에 따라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좌우되니까. 근데 이 전기차나 배터리 관련해서는 전문성이 부족한 경우가 꽤 많죠. BYD의 실내 테스트를 해봤더니 1700km를 넘게 갔더라. 와, 이거 엄청난 거 아니냐. 1kg당 400W를 달성했다더라. 리튬이온 3원계 전지에서 NCM9이 한 kg당 300W 정도 되니까 훨씬 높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단한 게 BYD에서 나왔다라고 중국의 일렉트릭이라는 매체에서 보도를 한 걸 그냥 가져다가 팩트체크 없이 보도를 한 거예요. 이러니까 정말 무시무시하다. K배터리를 비롯한 업계가 긴장하고 있다. 김장철도 아닌데 뭘 자꾸 긴장. <laughs> 그래서 이제 BYD의 공식 입장을 물어봤겠죠. 네, 그랬더니 BYD에서는 부인했다. BYD가 어떤 기업입니까? LFP 가지고 10C 충전하는 데 아니에요. 그거 공학적으로 무리가 많다. SOH 박살난다. 뭐 이런 우려도 많았고요. 그리고 또 10C 충전을 시험적으로 하는데 양쪽 걸어서 500kW, 500kW 양쪽 걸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배터리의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출력 제한이 바로 걸리는 그런 현상들도 발생하는 예가 있을 만큼 좀 무리한 기술 과시적인 퍼포먼스거든요. BYD 이런 거 잘 보여줍니다. 뭐 멀쩡히 달리다가 점프를 하는 거. 이거 예전에 있었던 기술인데 이걸 또 갑자기 들어오고, 그 다음에 수륙양용 뭐 이런 것들 보여주고, 그랬던 정말 뭐라도 보여주려고 과감하게 마케팅을 했던 BYD조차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라고 부인을 했다. BYD가 배터리를 만드는 기업이지 않습니까? 리튬 인산철 만들고 있고 블레이드 배터리로. 그 이전에는 소형 가전에 배터리를 공급하던 그런 기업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는 기본은 알고 있죠. 그러니까 자기들도 생각해 보니까 이건 아니거든. 이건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다가는 <laughs> 전 세계적인 손가락질을 받을 게 너무나 명확하니까 공식 입장을 낼 수가 없죠. 예. 화웨이는 한술 더 뜹니다. 화웨이는 IT 기업이잖아요. 전기차, 자율주행, 그 다음에 자율주행 관련된 시스템, 반도체 뭐 이런 것들까지 사업을 넓히더니 이제 배터리까지 전고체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1회 충전당 3,000km. 아, 이제 화웨이는 그냥 뭐 막 가는 거예요. <laughs> BYD는 배터리라도 만들어서 그 관련된 기술이나 전고체 관련해서 뭐가 문제인지를 핵심을 알고 있으니까 아, 그런 일 없습니다라고 손사래를 치는데, 화웨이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루키죠, 배터리 업계에서는. 그러니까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하면 되지라는 입장인 게 아닌가 싶어요. <laughs> 자, 1회 충전당 얼마를 가느냐, 그리고 킬로그램당 에너지 밀도를 얼마를 얻느냐. 사실 전고체에서 이게 중요한 거라기보다는 이건 이미 실험실에서 지금 다 시도가 됐던 것들이고, 또 에너지 밀도를 뭐 500W, 600W까지도 막 올릴 수 있다, 이런 얘기 다 나왔던 얘기입니다. 그것도 수년 전에. 뭐가 문제냐면 SOH가 문제예요. 충방전을 반복할수록 SOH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구간이 발생을 하는데 이 고체 전해질 때문에 그래요. 액체 전해질인 상황에서는 electrolyte, 육불화인산염, 솔벤트, 뭐 첨가제를 주로 사용해서 이제 전해액을 만드는데, 이 전해액은 액체니까 전극의 체적 변화나 전극에서 dendrite가 발생했을 때 그로 인한 수명 저하, SOH의 저하에 아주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는데, 전고체는 전해질이 고체입니다. 사실은 이제 뭐 고체라고 해서 뭐 딱딱한 금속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파우더 형태예요. 분쇄를 해서 블렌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액체 소재가 아닌 그런 분말 형태니까 이게 얇게 발라져 있다고 해도 dendrite가 발생하게 되면 전극과 이 전해질 사이에 간극이 생기거든요. 이 간극 때문에 사실은 SOH 수명 저하 문제가 급격하게 발생을 하는 구간이 있다. 그래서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업체들이 여기에 목을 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어떤 전지 타입을 만들어서 그걸 1회 주행을 해보니까 몇 킬로가 나왔다, 에너지 밀도는 얼마가 달성했다. 이거는 진작에 연구소에서 전고체를 차세대 전지로 설정을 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그 많은 업체들이 이미 다 종료가 된 부분입니다. 이걸 가져와 가지고 주행거리 얼마 나왔다, 에너지 밀도 얼마 나왔다, 그러니까 대단하다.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BYD가 자기들이 생각하더라도 아우, 이것까지는 좀 그렇다, 이것까지 공식적으로 여기 답변했다가는 망신당한다, 이건 안 된다 하고 거부를 한 거예요. 그걸 언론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전혀 영향받으실 필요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좀 혼동하시는 게, 전고체는 리튬이온 전지, 삼원계든 인산철이든 여기에서 갑자기 다른 형태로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에요. 리튬이온에서 뭐가 바뀌느냐? 전해액이 전해질로 바뀌는 겁니다. 액체 전해질이 고체 전해질로. 그러니까 이제 육불화인산염하고 솔벤트하고 첨가제를 섞어서 액체 전해질 방식으로 얇게, 그렇다고 해서 막 물을 붓는 게 아니라 액체 전해질을 바르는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게 고체 파우더 형태로 해서 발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원계의 기술을 발전시켜서 전고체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원계의 밀도를 최대한 높일 수 있고 수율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오래 충방전을 하더라도 SOH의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전해질의 종류를 잘 섞어서 그걸 분말 형태로 해서 그걸 리튬이온 전지 형태로 만든 게 곧 전고체예요. 그러니까 삼원계 기술이 탄탄해야 전고체 기술도 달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재밌는 게 있어요. BYD가 선보이는 게 이제 황화물계다. 그러니까 이제 황화물계 뭐 새로운 전고체 전지가 나왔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전고체 전지의 타입이 고분자 형태의 산화물 방식이 있고 황화물 방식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리튬 폴리머라고 해서 이제 전해액을 이제 겔 타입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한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있는데, 요거를 좀 발전시킨 형태가 고분자, 폴리머가 고분자니까 고분자 기반의 산화물 방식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황화물 방식의 에너지 밀도를 달성하기가 좋고, 그리고 또 수명면에 있어서 유리하다, 이런 판단이 들어서 지금 산화물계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고, 2017년부터 이제 토요타가 황화물계로 우리는 곧 대중화를 하겠다라고 큰 소리를 치고 엄청난 돈을 쏟아부은 거죠. 토요타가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엄청난 수십조가 넘는 돈을 막 쏟아부었는데도 대중화 샘플이 아직 못 나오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삼원계 전기차용 배터리 부분에서 K배터리만큼의 원천 기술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발전을 해야 전고체가 나오는 건데, 그 기술이 원천 기술 자체가 K배터리에 비해서 준비가 부족했기 때문에, 일본은 리튬이온의 종주국인데 전기차에 굉장히 소극적이었거든요.
닛산 리프가 큰일을 했죠. 사람들의 뇌리에 전기차는 못 쓸 것이다 라고 그저 테슬라보다 양산 모델 먼저 내겠다라는 일념하에 2010년도에 그냥 완성화 되지도 않은 기술을 시장에 내놨다가 진짜 된소리를 맞고 전기차 산업에서 후퇴하는 그런 결과까지 이어져서 전기차 배터리에도 소원했죠. 그러다가 K배터리에 원천 기술을 거의 다 넘겨주는 주도권을 뺏기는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이걸 한 방에 뒤집어 보려고 전고체를 들고 나왔는데 삼원계의 밀도를 극한으로 올리고 그 기술을 기반으로 전해액을 고체 분말 형태로 해서 교체를 하는 이런 방식으로 발전시켜야 되는 전고체에서 생각만큼의 성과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이제 여러분들이 K배터리는 전고체에 대해서 별로 얘기도 안 했는데 갑자기 삼성 SDI에서 이거 2027년이면은 샘플 나와서 적용해가지고 시장에 유통할 수 있는 뭐 그런 기반이 완성이 되고 2030년도에는 대중화 될 겁니다 라는 얘기가 갑자기 삼성 SDI에서 나오고, SK온은 고분자 산화물계와 황화물계를 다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지금 진척이 잘 돼 있습니다. LG는 황화물계 준비를 하고 있는데 LG도 2027년도에 대중화를 시킬 수 있는 첫 샘플을 낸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중국은 어떻습니까? 중국은 삼원계에서 아직까지 811 공정에 머물러 있고, 그리고 NCN9 그 이후의 공정은 아직까지 생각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언제 전고체 얘기가 나오냐면 작년에 정부에서 상하이 자동차를 비롯해서 CATL, BYD에 1조 넘는 투자금을 밀어줘서 전고체 활성화시키겠다 해서 딱 1년 정도 지났어요. 본격적인 드라이브를 건 게. 1년 만에 지금 무슨 단계에 있냐면, 야, 이거 전고체를 만들어서 샘플로 주행을 해보니까 주행거리 많이 나온다. 에너지 밀도 높다. 1kg당 400W. 그걸 일렉트릭이라는 매체에서 이러고 있다라고 하니까 그걸 또 우리나라 언론에서 받아다가 아, 황화물계 전고체를 지금 하고 있고, 아, 지금 화웨이는 특허도 냈다고. <laughs> 특허가 몇 개인지 원천 기술이 얼마나 되는지 조사도 안 하고, 아니 특허야 뭐 낼 수 있죠. 예. 그리고 3000km 간다 뭐 이런 것들 그대로 받아 적고, 이러면 그 뉴스를 접하는 사람들은 야, 중국 배터리가 진짜 대단한가? 이제 전고체까지 뭐 이렇게 오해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중심을 잘 잡으시고 크게 영향받지 마세요. 예, 막 비전문가 영역에 해당하는 그런 기자들, 소수 기자들이 그냥 중국에서 뭐 핫한 뉴스 없나, 그리고 또 우리나라 K배터리 전기차 관련해서 좀 위기론을 대두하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큰일 났네 하면서 가슴 쓸어내면서 기사를 좀 주목해서 보려는 뭐 그러한 분위기 때문에 아마 그런 기사를 가져오는 것 같은데 절대 영향받으실 거 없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